고혈압 치료 두 번째 동양의학 관점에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고혈압은 간양상항으로 생깁니다. 간의 양기가 위로 항진된 이유는 이제 간의 음기와 간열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간의 음은 신장에서 제공합니다. 간의 음은 신장의 음에서 제공되고 수생목, 물이 나무를 생하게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간은 이제 목기운을 하죠. 간은 이제 목기운을 하고 신장은 이제 수기운, 물기운을 합니다. 그래서 오행 장부설인데 요 간의 음기는 신장에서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간음이 소진되면 간음도 소진되고 그러면 이제 간양 상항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자연의학적 관점에서 고혈압의 근본적 원인은 즉 뿌리는 이제 부신피로, 이제 부신소진이다, 이렇게 말해도 되겠습니다. 자, 고혈압의 동양 관점을 이제 8강 병증에 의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강이란 말은 이제 표리, 한열, 허실, 음양 8개이기 때문에 이제 8강이라고 요걸 이제 변증하는 방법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리, 표는 겉이고 이제 겉은 이제 간양 상항이고, 리, 보는 이제 간신 음으로 의해서 이제 고혈압이 발생하는 것이고, 한열을 보면 이제 간의 음열이 허해 양기가 성해 열이 생김으로 이제 간열을 식혀야 되는 거, 이거 열증이 되겠죠. 고혈압은 간에 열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녹차, 뽕잎차, 국화차 등으로 간열을 식혀야 합니다. 허실, 이제 간의 음열이 이제 허해서 양기가 실한 것이므로 이제 보음 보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허는 음하고 실은 이제 그 양이 실한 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양, 이제 근본적으로 음이 허한 것이므로 이제 보음을 해야 하고 또 양의 위로 뜸으로 잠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음은 허하고 양은 실하고 또 양은 위로 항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잠양을 해야 한다. 양을 가라앉힘을 해야 한다. 그래서 잠양 방법은 이제 쉬는 게 가장 좋고, 쉰다는 것은 이제 뭐 편안하게 누워서 잔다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약초, 비타민 요법을 이제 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간장 상황을 이제 한의학적 관점에서 이제 처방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진간식복탕이 있는데, 진간이란 이제 간을 진압하고 이제 풍을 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원리는 이제 잠양 보혈인데, 여기서 보면 이제 생대자석, 생용골, 생모료로 이제 잠양을 합니다. 요 세 가지로 잠양하고, 그 다음에 생기판, 충문독, 백작약, 현삼으로 이제 보험 보혈하고, 이제 천년자로 소간하고, 인진으로 간의 수배를 배설하고, 자, 생매화로 소화기를 돕습니다. 그래서 소식약을 넣는 이유는 이제 이런 약들이 이제 비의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매가 소식약을 추가해서 이제 소화기를 돕는 것이고, 이제 감초로 이렇게 모든 약을 조화시키고, 또 감초의 단맛으로 이제 간의 완급을 이제 조절해 줍니다. 그리고 해우술로 이제 피가 위로 몰린 것을 아래로 내려오게 합니다. 그래서 우술은 보통 위에 있는 피를 이제 내려오게 하는 이제 인경약의 역할을 합니다. 인경이란 말은 이제 경락으로 이제 인도한다는 것이고, 우술은 이제 위에 있는 머리 위에 가 있는 혈을 아래로 이제 내려주는 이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량 상량의 항량 처방을 받는데, 요 원리는 이제 잠양, 보음, 보혈이고, 중요한 건 이제 보음을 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혈압을 동양의학 관점에서 이렇게 보는 것은 이제 우리가 영양제를 먹을 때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비타민 B, C, E, 구리, 철분 등 양이므로 이제 고함량의 비타민 B, C만 먹는 것은 아주 바람직하지 않고, 음이 허한데 양기만 센 영양제를 먹는다는 것은 이제 몸의 밸런스를 더 깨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양이란 말은 이제 영적으로 육적으로 쉬고 안식을 취하는 것을 이제 잠양이라 한다. 그래서 혈압 환자들은 대부분 이제 바쁘고 또 마음이 또 조급하고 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이 허해지는 거고, 그로 말미암아 간의 양기가 위로 항진하기 때문에 항상 안식을 취해줘야 이제 위에 뜬 양기가 이제 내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을 하기 전에 먼저 잠양을 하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영양제를 먹기 전에 먼저 이제 쉬라는 겁니다. 항상 쉬고, 항상 음식, 그 다음에 뭐 운동, 뭐 안식, 이걸 먼저 해야지 뭐 약을 뭐 영양제로 다 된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안식을 취하고 영양제나 뭐 비타민, 미네랄을 이제 섭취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의 주제가 이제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뭐 혈압에 좋다, 뭐 이건 어디에 좋다 해가지고 이제 무작위로 이렇게 영양제를 먹는데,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항상 음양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환자들은 이제 잘 모르기 때문에 뭐 피곤하면 이제 인삼, 홍삼, 녹용을 많이 사 먹습니다. 이런 약들은 이제 보양하는 거죠. 양을 보해주는 거고, 또 대부분 환자들은 이제 음이 허하기 때문에 이런 인삼, 홍삼, 녹용을 단독으로 먹으면 음양 밸런스가 더 깨져가지고 더 몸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항상 음을 보해주는 뭐 구기자, 산수유, 오미자, 건지황, 숙지황을 또 먹어야 되고, 또 간에 열이 있기 때문에 숙지황보다는 사실은 뭐 건지황이 더 좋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영양제로 비교를 하면 이제 음은 이제 relaxing이고 양은 이제 stimulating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relaxing 시키는 이제 비타민, 미네랄 보면 비타민 A, 비타민 D, 마그네슘, 아연, 오메가3, 글루타치온, N-아세틸시스테인, 아세틸 L-카르니틴, 타우린, 아르기닌, 유산균 이런 거는 이제 보험하는 겁니다. relaxing을 시켜줘 우리 몸을 이렇게 좀 이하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자극하는 거는 이제 비타민, 대부분의 비타민 B, 그 다음 비타민 C, 비타민 E, 뭐 셀레늄, 구리, 요오드, 켈프, 다시마죠, 세미, MSM, 유황이죠, 마카, 뭐 아슈와간다, 로디올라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몸에 이제 양을 보해주는, 다시 말하면 이제 stimulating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혈압은 항상 그 음이 허하기 때문에 항상 보음, relaxing 한 것을 항상 기본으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보음과 relaxing을 이제 중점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하면 뭐 stimulating이나 뭐 보양 같은 이제 허브나 영양제를 먹을 수 있지만은 대부분 우리는 이제 보음을 중점을 둬야 합니다. 그래서 보음, relaxing 이런 영양제를 우선적으로 먹어야 되고, 그래서 다른 컨테 이제 현대 영양 처방, 이제 비타민 처방은 잘 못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이제 음양 밸런스는 잘 고려하지 않고 뭐 이것은 혈관에 좋다, 이것은 혈압에 좋다 이런 소리 해보면 우리의 음양이 자꾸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더욱더 이제 몸이 더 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의 이제 주제는 영양제를 먹을 때도 항상 relaxing인지 stimulating인지 또 보험인지 보양인지 보고 거기에 맞게 자기의 지금 현재 상태에 맞게 그 영양제를 선별해서 잘 먹어야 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